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역대하 18장 4절로 8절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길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 한 날도 우리 모두가 우리의 뜻과 소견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받는 귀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꼭 기억하면 좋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언제나 우리를 복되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문제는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순종하지 못한 것이 그들의 문제였죠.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과 함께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죠? 오늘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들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받아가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왜 우리가 그 하나님 인도받는 일에 실패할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내가 정말 하루하루를 잘 살고 있다, 그것은 내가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것이고, 반대로 말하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자꾸만 왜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왜 내 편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돕는 그 하나님의 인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아람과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제 북이스라엘은 아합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합 왕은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는 왕이었고 불의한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합이 이제 여호사밧 왕에게 우리가 저 아람과 전쟁을 하러 갑시다 라고 말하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밧 왕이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우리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물어봅시다 그럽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먼저 이스라엘의 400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모아놓고 과연 이 전쟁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냐 물어보자, 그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왕을 이롭게 하고자 하기 위하여, 왕의 뜻을 따르기 위하여 이 전쟁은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할 겁니다 라고 예언했다는 거죠. 그러자 여호사밧이 다른 선지자도 없느냐라고 하자 다른 선지자 미가야가 있는데 미가는 언제나 나에게 좋은 말을 안 합니다. 그러나 그래도 그의 말을 들어봅시다. 근데 미가는 이 전쟁은 합당하지 않다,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 그럽니다. 그러자 아합 왕이 너는 언제나 내게 좋은 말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구나 그러면서 이 미가의 말을 외면하고 그 전쟁에 나아갔다가 이스라엘이 크게 패하였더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그들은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들어야 되는데 듣지 않고 자신들의 뜻대로 이 전쟁을 행하여 그들이 패하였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신념과 신앙은 다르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신앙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고 신념은 자기 생각을 따릅니다. 신앙이나 신념이나 열심은 다 있습니다. 어쩌면 신념이 더 열심이 강할 때가 많죠. 그러나 우리는 신념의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 아니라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 오늘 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언제나 이것이 내 신념인지 내 신앙인지 이것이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언제나 우리의 시험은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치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다 자기의 소견과 자신의 유익을 구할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자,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온전히 받을 수 있을까? 다윗 왕이 고백했던 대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믿음의 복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가지 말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역대하 18장 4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아멘.
아멘. 이제 아합 왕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우리가 저 아람과 전쟁을 하자라고 할 때 여호사밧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아합에게 이르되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물어보소서. 그러니까 내가 전쟁을 하겠다고 하고 하나님 도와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 전쟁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먼저 물어보소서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는 내가 뜻을 정하고 하나님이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내 뜻을 정하기 전에 먼저 물어보소서 그래요. 링컨 대통령에 대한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남북 전쟁을 할 때에 많은 목사님들이 링컨을 찾아가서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편이 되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자 링컨이 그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저희들의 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 전쟁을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과 내 뜻 사이에 갈등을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그래서 그는 십자가 앞에서도 아버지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건 그만큼 예수님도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산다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갖지 않는 건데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꼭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내 뜻을 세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를 물어봐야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내 뜻을 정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 전쟁을 하겠다고 정하고 하나님 도와달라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먼저 물어봐라는 거예요.
그 말은 내 뜻을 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여라. 저는 2025년을 우리가 기도로 좀 준비하자라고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고, 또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할 때 먼저 뛰어나가지 않고 우리가 하루만이라도 오로지 내가 주의 성전에서 기도하기를 원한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2025년 내가 뜻을 다 정해놓고 하나님 이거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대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기도함으로 구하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첫 번째 길은 뭐냐? 사람의 뜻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라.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지금이 바로 이런 기도를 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2025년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길은 뭐냐? 유리한 소리를 이겨야 된다는 거죠. 역대하 18장 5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아멘.
아멘. 그래서 아합 왕이 먼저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말하기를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라, 하나님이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다 라고 하더라는 거죠. 그러나 사실 아합 왕은 그 전쟁에서 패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의 말이 옳지가 않죠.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죠. 그런데 그 400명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말한 것이 아니라 왕의 마음에 합당한 말, 왕이 좋아하는 말, 왕이 유리하게 하는 말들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할 수 있거든 내게 유리한 말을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불리하더라도 그 길을 가야 해요. 여러분. 저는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면요, 내게 유리한 길보다는 불리한 길로 가는 게 훨씬 더 하나님의 뜻에 가깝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저희 학교에서 앞으로 너희들이 졸업하면 너희들은 이런 길을 가라 그래서 직업을 선택하는 10가지 계명을 저희들에게 가르쳤고, 그것이 저희 채플 뒤에 늘 크게 써붙어 있습니다. 직업 10계명이라고 그게 알려져 있죠. 지금은 이제 많이 알려져서 세상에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냐라고 할 때 그 직업 10계명에 보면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그 직장이 너희들에게 면류관이면 가지 마. 그게 단두대면 가라 그럽니다. 저희는 어릴 때부터 참 무서운 학교 다녔어요. 아니, 그 10대 어린아이들이 무슨 생각이 있다고 그 아이들한테 너희들은 앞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면 면류관이 있는 곳을 가지 말고 단두대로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면류관과 단두대는 아시죠? 예, 단두대는 목을 잘라 죽이는 곳이에요. 면류관은 상급을 받는 곳인데, 너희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면 면류관으로 가지 말고 단두대로 가라. 또 이런 말도 있었어요. 가족이 반대하는 곳으로 가라. 가족이 반대하는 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들은 어디로 가라 그러겠어요? 돈 많이 버는 곳으로, 출세하는 곳으로 가자 그러죠, 가족들은. 그러나 가족이 반대하면 그 길로 가는 게 옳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직업 10계명의 원리는 뭐냐? 바로 이 뜻입니다. 유리한 곳으로 가지 말아라. 불리한 곳이 무조건 하나님의 뜻이다. 물론 여러분은 아멘 안 하시죠. 그러니까 무엇이 하나님 뜻인가 잘 모르겠으면 불리한 곳으로 가고, 손해보는 곳으로 가고, 고생하는 곳으로 가고. 아멘 안 할 줄 알았어요. 그런 말이죠. 그런 일테면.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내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내가 살 거냐 죽을 거냐 기도하다가 내가 죽는 것을 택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가를 우리가 구할 때 유리한 말을 이기라는 거예요. 내게 듣기 좋은 말, 내게 기분 좋은 말, 내가 잘 되는 길이 아니라 내가 비록 어려움을 당하고 손해를 볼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면 그 길로 가자는 거예요.
사실은 저는 지금 돌아보면, 제가 이제 목사가 되어서 돌아보면 그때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가르친 말씀이 참 옳았구나. 그게 옳은 길이었구나. 그때는 철이 없어 잘 몰랐죠. 그 어린 아이들이 그 말을 어떻게 알아듣겠습니까? 면류관을 주는 곳이면 가지 말고 단두대로 가라. 가족이 좋아하면 그게 옳은 길이 아니다. 가족들이 고생한다고 가지 말라고, 거기 가면 월급도 적다고 가지 말라고, 그러면 그 길로 가는 게 맞다. 너희들은 높은 곳으로 가지 말고 낮은 곳으로 가라. 다른 사람이 많이 가는 곳은 가지 말고 다른 사람이 가지 않는 곳은 가라. 뭐 이런 얘기. 그게 다 원리가 뭡니까? 불리한 곳을 가고 손해보는 곳을 가고 고생하는 곳으로 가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유리한 곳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높은 곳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사람의 주목을 받는 곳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러나 그걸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렇게 꼭 유리하다고 옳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꼭 내게 듣기 좋고 내게 유리한 말을 이기고 더욱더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 역대하 18장 12절로 13절을 교독합니다. 12절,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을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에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아멘.
아멘. 그래서 400명의 선지자가 이 전쟁을 하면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고 이길 겁니다라고 말하자 여호사밧이 다른 선지자는 없느냐라고 하자 미가가 있다 그래서 그 미가에게 선지자들이 가서 이야기합니다. 미가야, 왕이 너를 찾고 있다. 그러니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여라 라고 하면서 우리는 다 왕에게 좋게 말했다. 그럼 너도 우리를 따라서 그냥 왕에게 좋게만 말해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미가야가 아닙니다. 나는 왕에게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꼭 그것을 내가 말하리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가 세상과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실상은 다른 사람들이 가는 길을 갑니다. 야, 다른 교회들이 다 이렇게 해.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 요즘은 다 이렇게 많이 해. 그게 하나님 뜻이잖아. 근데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내게 하신 말씀을 붙들고 나가야 돼요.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겠다고 하면서도 대부분 우리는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많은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이걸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하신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너희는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는 얘기는 좁은 길로 가라는 얘기가 아니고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가는 것을 그냥 따라가지 말고 언제나 자신이 가야 될 그 길을 따라가라 그 말이지. 뭐 좁은 길이 꼭 고생하라는 건 아니고요. 날마다 내게 말씀하시는 나만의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축복합니다. 저는 2025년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어떤 준비보다도 2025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도 2025년을 살아본 자가 없지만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새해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뜻을 정하고 우리를 이 시간 속에 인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만 기억하세요. 2025년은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도 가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이 가나안을 이미 정해놓고 인도해 가는 거잖아, 지금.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원리가 마찬가지예요. 아무도 미래를 살아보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날마다 때마다 선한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 속에 우리를 인도해 간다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들의 놀라운 은혜는 뭐냐? 우리가 그 땅을 가봐야 되는 게 아니고 인도받으면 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2025년이 뭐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어떻게 되겠다 저렇게 되겠다 말하지만 분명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만이 진리다라는 사실이고, 마치 가나안을 먼저 갔다 왔던 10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은 우리에게 불리하고 가나안은 우리보다 강하고 가나안 족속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세상 소리는 지금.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한 가지만 믿었어요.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는 것. 그것만 믿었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여러분, 2025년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래도 2025년은 하나님이 주신 날들이고 하나님의 시간들이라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아멘이죠? 그만 붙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면 돼요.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다른 게 아닙니다. 2025년 하나님의 뜻을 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새해를 사는 준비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번 주를 마치면 다음 주가 새해예요, 사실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세상이 분주하고 세상이 소란스러워도 우리는 오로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품게 하여 주옵시고, 내게 유리한 소리, 많은 세상 소리, 좋은 소리를 이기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건 자신의 기도로만 감당할 수 있어요. 자신의 자리에서 내가 더 기도해서 하나님, 2025년도 내게 가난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케 하옵소서. 더 기도하셔서 2025년은 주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 붙들고 달려가는 믿음의 복된 걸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